제가 며칠 전에 여기에서 사와무라 레이코, 그 유명한 대배우 사와무라 레이코 양을 만났습니다. 와, 흡연실에 가가지고 담배 한 대 피려고 하는데 본, 본 사람이 있는 거야. 보니까는 여기 사와무라 레이코님이, 와, 대배우 대배우. 와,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같이 셀카 찍어서 사진 올리고 자랑했습니다만, 예, 댓글창 뭐 곱창나긴 했어요. 휴지끈이니 뭐니 뭐, 예? 내 채널을 내가 못 들어가고 있어 지금, 댓글 무서워가지고. 그렇고 그동안 이제 도쿄에서 한 일주일 열흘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도쿄에서는 촬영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여기에서 좀 찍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도쿄에 좀 사회 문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찍으려고 했는데 취재도 해보고 깊숙이 들여다보니까 아, 내가 우울증 걸리겠더라고. 안 되겠더라고. 오늘 저는 제가 가장 가보고 싶었던 일본의 섬 오키나와로 가보려고 합니다. 미국에 또 영향을 많이 받은 섬이죠. 미군들도 많이 있었고 지금도 많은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일단 지하철 타고 약 한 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 됩니다. 여기 도쿄에 오니까 제가 느끼는 게 있어요. 있었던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좀 우울한 기운 이런 게 좀 굉장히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사람들이 겉으로 뭐 내색은 안 하지만 그 기운이 있잖아. 저까지 우울하게 만들고 약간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는 도쿄는 오래 있다간 괜히 아까지 우울해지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상당히 강하게 들어서 결국에는 결정을 했습니다. 대도시인 도쿄랑 오사카 건너뛰고 오키나와 갔다가 그 이후의 일정은 뭐 차차 생각하도록 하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ジンベエザメ。
오, すごい.
アクアパーク。
Two weeks after 한국 한국 alone? 一人一人です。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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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
Friend. 아, 명동?
명동. 서울.
서울 한강 すごい 한강 한강 すごい. <laughs> 여기 누나가 길 알려주고 있어. 하네다 airport.
하네다 airport. 모노레일.
모노레일 모노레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ou go 모노레일?
No, no, no.
No, you do. 아, ありがとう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지도에 있는 입구가 공사 중이라서 길을 한참 헤매고 있었네. 길 가다가 저 누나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도 역 간다고 도와줘가지고 너무 혼잡해요. 도쿄는 너무 혼잡하고 오키나와 간다고 했더니 자기도 삼 일 전에 갔다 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도 여기에만 도착하면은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한국어 하네다 airport 딱 하면은 또 어, 오백 엔이구나.
하네다 airport. 모노레일, 모노레일. はい. 아, 따라가보자. 아, you go to 하네다 airport? 이 형님도 모르네. 아, 예, 行きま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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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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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벌써 지쳐가고 있어. 이게 사람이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안 되겠네. 인도나 아프리카 있었을 때는 아무리 힘들어도 <laughs> 괜찮았는데 이 사람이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이게 안 되네요. 좀만 힘들어도 아, 안 되겠어요. 이제 일본 끝나면은 좀 빡센 나라 가겠습니다. 솔직히 좀 그립기도 하고 여기는 너무 편해. <laughs> 터미널 일 맞다는데? 잠깐만. 뭐야, 맞는 거야? すみません. 터미널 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 오. 맞대 맞대. 하, 빡세네. 도쿄는 지금 삼월인데 봄 날씨입니다. 완전 봄 날씨예요. 더워요. 더워 더워. 예, 하네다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공항이 잘 돼 있네. 국내선이어도 홋카이도로 가는지 오키나와로 가는지 요런 게 이제 표시가 돼 있어가지고 잘 돼 있다. 하네다 하면은 하네다 아, 되게 좋네. 어. 뭐야 이거? 셀프 체크인 하는 건가? 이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게이트는 안 열었을 거란 말이야. 그래도 미리 알고는 있어야 되니까. 제가 탈 비행기가 스카이마크거든요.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G로 가야 되는구나, G. 여기가 잘은 모르겠는데 국내선 터미널인가 봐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셀프 체크인 하는 거 다 도와주고 계신데 여기면은 공항 노숙 한 이박 삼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여행 지금 한 십오 개국, 십육 개국 다니면서 셀프 체크인 기계 뭐 해가지고 너무 잘 돼 있다. 칭찬 좀 했다고 또 친일파니 뭐니 또 이런 댓글 달려가고 또 말도 못하겠네요. 예. 좋은 건 좋은 거고 나쁜 건 나쁜 거지. 아, 뭐만 하면은 친일파 댓글이 달려가지고 저는 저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예. <laughs> 친일파 충격 먹었어. 그런 댓글 보고 와, 충격 먹었어. 충격 먹었어. 아직 게이트 오픈은 안 한 것 같고. 아, sorry, sorry. Are, are you working in Sky?
Ah, yes.
Right. My flight is three thirty. When is the check-in open?
Ah, no, you can check it now.
Can I check in now?
Yeah, sure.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kay, thank you very much. 비행기 출발까지 세 시간, 세 시간이 넘게 남았는데 지금 된다고 하시네요. 어, ありがとう. 아니, 이게 된다고? 아, 오래 오래. 어. 어, 여기 누님이 도와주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뭐, 뭐지?
가도 되는 거야? <laughs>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아, 이게 새 층이잖아, 이거 지금. 가도 되는 거야? 직원이 해주니까. 아, 셀프 체크인을 하라는 거구나. Thank you, thank you. 모세인 줄 알았어. 갈라버리시네. 하네다에서 오키나와까지. 아니, 여기는 항공사별로 보안검사를 따로 하네. 이거 신기하다. 아, 카메라 끄지를 못하겠네. 와, 이렇게 돼 있구나. 너무 잘 돼 있다. <laughs> 뭔데 이거는 또. 와, 구경이나 해볼까? 오, 깜짝이야. 와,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마의자 그런 건가? 글씨를 못 읽으니까. 심지어 카드도 되는 것 같아요. 카드도 되는 것 같고 별의별 게 다 있는 것 같아. 저기 애기들 뛰놀 수 있는 놀이방도 있고. 나도 요술봉 들면은 누나들이 놀아주네요.
航空機の安全運航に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다 일본 사람이네, 다. 거의 매달 비행기 타다가 두 달 만에 오는데 사실 설레임보다는 <laughs> 두려움이 좀 많이 옵니다. 뉴스 같은 거 보면은 무섭더라고. 아, 스캔이구나.
はい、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일단은 탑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여기서 가는 배가 없는데. 비행기보다는 사실 배가 편하고 무섭더라고요. 예. 오늘따라 그런 생각이 왜 이렇게 많이 들지? 비행기가 안전하게 이륙해서 착륙까지 하기를 바랍니다.
サービスターミナルでございます。お渡し。
버스 시스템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천사백 원이면은 시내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네요.
バス車内ではマスクの着用にご協力ください。
와, 여기는 반팔 입고 다녀야 될 날씨네요. 완전히 관광지야. 재밌네요. 아오모리나 뭐 삿포로 이런 데는 눈이 꽤 쌓여 있을 거거든요. 여기는 지금 더워요. 덥고 여기가 일본 문화, 중국 문화, 그리고 류큐 문화가 섞여 있는 그런 섬이라서 굉장히 새롭습니다. 아, 여기구만. 왠지 오키나와 사람들은 영어도 잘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Address. 오케이, 오케이.
고시원 느낌. 음. 오, 왜 이렇게 높아 침대가? 잠깐만. 아, 그냥 올라. 어, 뭐야 이거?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와, 좁다. 잠자기는 나쁘지 않은데 작업할 공간이 있을 줄 알고 삼만 원이라서 예약해봤는데 일본 사람들이 테레비를 진짜 좋아하나 봐요. 캡슐 호텔 가도 테레비 다 달려있고. 어, 너무 좁다. 와, 벌레는 안 나오겠지? 일본인데. 오늘 이렇게 오키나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너무 어두워가지고 오늘은 뭐 쉬어야 될 것 같고요. 오키나와에서는 아예 계획을 좀 있을 예정으로 왔어요. 여기가 독특한 문화도 있고 독특한 음식도 있고 그리고 볼 게 상당히 많은 그런 섬이라고 해서 너무 기대가 꽉 차가지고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까.